오늘 요 세 가지 미끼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일삼튜브입니다. 오늘은 포항에 위치한 조그만 방파제를 찾아와 봤습니다. 바닥 지형은 여밭이거든요. 오늘 조금 밑걸림이 심한 곳에서 낚시를 해볼 텐데 현재 시간이 7시쯤 됩니다. 밤낚시를 좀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바람은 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고 파도는 장판입니다. 낚시하신 분 한 분 정도 계시고요. 양해를 구해가지고 낚시를 진행해 볼 텐데 오늘 여기서 즐거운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미끼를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쓰다 남은 개불 아직도 잘 살아있죠. 한 4마리. 그리고 청개찌렁이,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가져갔던 돼지비계인데 지난번에 입질을 받았는데 후킹을 못했거든요. 이건 보조 미끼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원줄 모노라인 5, 그리고 1단 변형 자작 채비, 그리고 30호 스내퍼 싱커, 목줄 카본 4호줄, 그리고 목줄 길이 한 70cm, 좌측은 개불, 우측은 똑같은 채비에 진우 바늘, 벌크 바늘 6호죠. 그리고 개불은 진우 벌크 바늘 9호고요. 우측은 청개찌렁이, 개불, 그리고 돼지비계 세 가지 혼용해 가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삼튜브입니다. 현재 채비를 막 마쳤고요. 현재 시간이 한 7시쯤 됩니다. 이제 가로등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제 피딩 타임에 맞춰가지고 채비를 내려봤는데, 지난 3월, 4월 달에 와가지고 좋은 입질 한번 받았던 그런 곳이거든요. 바닥 지형 같은 경우는 10번 던지면 한 8번 정도 걸린다 보시면 되고요. 조금 여가 많은 지형입니다. 오늘 이렇게 밤낚시하러 나왔는데 대상 어종은 딱히 없고요. 오늘 뭐 물도 잘 안 가고 파도도 없고 그렇다 보니 뭘 하나 노리고 낚시를 하기는 조금 힘든 상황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바다가 내주는 대로 얻어가지고 낚시 본연의 그 자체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민하게 들어오거든요. 확실하게 갖고 갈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개불을 먹고 나왔거든요. 아, 사이즈 좋네. 이게 박혀가지고 여가 많다 보니까 안 나오려고 하다가 목줄 터질까봐 겨우 끄집어냈습니다. 야, 새까만 게 완전 뭐 붙박입니다. 배도 새까맣고요. 여밭이다 보니까 배도 새까만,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개불을 완전히 뭐 삼키고 나왔네요.
야, 이것도 이게 돌장어인가 봅니다. 개불 먹고 나왔는데 바늘 뱉었네. 조금만 늦었으면은 빠질 뻔했습니다. 아우, 새까만 게 이쁘네요. 야, 대박이네. 27 정도 나옵니다. 27. 입질도 시원시원했고, 박혀가지고 끄집어내기 좀 힘들었습니다. <laughs> 빵 좋네요. 오늘 밑걸림이 좀 심한 여밭에서 낚시를 즐겨봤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만나거든요. 이 도루럭이라는 건데, 이게 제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이게 제 개인적으로는 감성돔보다 더 맛있는 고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고기를 만나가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